사랑하는 우리 에덴의 교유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여리고성을 이기는 참된 영적인 축복들을 회복하실 수 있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회 때 하나님께 주신 이 영적인 축복이 여러분에게 누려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원 살릴 것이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새가 아니요 우리 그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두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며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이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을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네, 느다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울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 아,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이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아멘. 오늘 싸움에 나갈 자에 대한 계수가 오늘 민수기시, 민수기서에 나옵니다. 사실 민수기서 숫자란 말이죠. 백성들의 숫자라는 뜻인데 바로 일 장에서 기인합니다. 민수기서는 출애굽기 일 세대 그 출애굽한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그 다음 해부터 오늘 나오지요. 둘째 해, 둘째 날부터 이제 구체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백성들의 숫자, 그 다음에 백성들이 이스라엘들이 그 광야를 다니면서 있었던 모든 이야기를 다 적습니다. 그런데 그 적는 이유가 뭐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지냈는데 이들이 결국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참다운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되었는지 이것에 대한 기록입니다. 사실 민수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황하는 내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불신앙하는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가끔씩 진짜 이 불신앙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떠나서 반역하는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모세와 그 다음에 지도자들이 엄청나게 곤란당하는 문제들도 여기 적혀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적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장이 서론이자 결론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싸움에 나갈 만한 자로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사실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먼저 합니다. 그래 가나안 땅 정복하려고 가는 거지요. 그런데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이 결국 싸움에 나가지 못합니다. 가나안 땅 정복할 만한 어떤 준비가 덜 되었지요. 그래서 사십 년을 방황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우리에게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여러 부르셨을 때 영적 싸움하는 영적 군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참왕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 현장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참다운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의 과거에 있는 옛날에 과거에 묶이는 우리 운명, 광야 같은 곳이죠. 아니면 애굽 같은 곳이죠. 그곳에서 묶여 살 사람이 아님을 우리가 누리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평생 광야에 머물 수 없습니다.
왜? 이 광야에서 과거에 애굽에서 살고 있던 그 근성, 노예의 근성, 노예의 체질을 완전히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거쳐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있는 어려움을 통해서 생기는 우리의 근성, 그 약속의 응답의 자리로 가지 못하는 곳에 생기는 그 체질, 이것도 완전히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광야에서 언약과 이유를 찾고 응답과 참된 힘을 회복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정말 우리들에게 오늘 우리들에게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번에 성전 건축과 관련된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참된 힘을 회복하고 참된 응답을 회복해서 정말 영적 전쟁할 수 있는 이삼칠 그 치유 그리고 렘넌트 운동 이거 하기를 정말 원하십니다. 가나안 땅이 뭡니까? 아시다시피 우리가 여리고성 말씀을 들었다시피 들어가자마자 영적 전쟁 시작입니다. 영적 전쟁, 영적 싸움으로 정복해야 될 땅입니다. 이 영적 싸움을 할 사람을 지금부터 준비시키는 겁니다. 준비가 안 된데도 준비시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사명자 훈련 때도 여러분께서 들으셨을 줄 압니다. 제자들에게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동행이죠. 그리고 예수 사상, 예수 탄식 이런 거 가르치고 난 후에 바로 그냥 너희들은 가라. 가서 이 예수 생명 말하라. 그냥 선포하고 보내도록 합니다. 예수 이름 말하도록 이야기합니다. 어, 준비가 안 됐는데요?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요, 그것 통해서 다시 또 바꾸고 일으키게 만드십니다. 이 준비도 안 된 것처럼 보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그냥 애굽에서 나와서 일 년 지나자마자 하나님께서 영적 싸움 시작 딱 하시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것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참다운 응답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의 집에서 나오는, 하나님 보호자에서 나오는 진정한 능력, 회막에서, 성막에서 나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통해서 주시는 미션이 있습니다. 이 미션의 능력을 군사가 된다고 생각했을 때부터 본격적으로 누려집니다. 이거를 우리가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가 누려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이죠. 하나님의 집이죠. 우리 교회기도 하고요. 그리고 교회에서 모든 세상에 대한 영적 안테나를 켜고 들을 수 있는 그런 소통하는 방입니다. 소통하는 장입니다. 이곳에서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살아있는 흑암에서를 꺾이는, 그리고 참된 저주를 꺾는, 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생명이 움직이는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옵니다.
이 능력을 가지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현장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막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현장에 있는 것들 보고요. 그래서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완전히 저주되고 죽은 것을 완전히 건져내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의 비밀을 회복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회막에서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여러분에게도 이번 한 주간 이 여리고 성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지 않습니까? 이 회막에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말씀 성취의 축복 속으로 다시 들어가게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이거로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께서 같이 이 회막에서 말씀 속에 있으면서 깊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들어가지요. 깊은 호흡하시면서 하나님과 교제로 들어가실 겁니다. 여러분께서 꼭 깊은 호흡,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여러분의 모든 저주를, 여러분 모든 영적인 무지를 완전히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그, 십, 그 십자가 갈보리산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만나시면은 이 말씀과 기도가 여러분께 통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신과 딱 맞게 됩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요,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이 말씀 통해서 일어납니다. 여리고를 이길 만한 그 능력이 일어납니다. 이거를 한 사람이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 힘으로 하나님께서 실제로 교회도 살리고, 그리고 이 시대에 주신 시대 살려야 될 이유, 이 재앙시대, 강대국 이 현장, 그리고 중직자 시대 주신 미션을 넉넉하게 심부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부러 전쟁하는 자, 싸움에 나갈 자로 계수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 지금 싸움에 나갈 자로 계수되었습니다. 연약해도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여러분의 주인이 되시고 지금 함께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회막에서 들은 그 말씀 통해서 깊이 기도 속으로 들어갈 때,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갈 때, 그 안에서 모든 문제가 말씀 속에서 다 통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이기는 현장으로 가는 겁니다. 영적 싸움의 현장으로 가게 됩니다. 벌써 어느 순간 싸움에 나갈 만한 자로 바뀌는 거죠. 이거를 광야에서 계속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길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능력 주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현장에 그리스도의 깃발, 하나님의 깃발을 꽂을 수 있을 만큼의 전투 능력을 주십니다. 전투 능력을 하니까 마치 싸우는 것 같이 보여서 참 그 죄송합니다만 싸우지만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하나님이 내 현장에 있도록 만드는 싸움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말씀이 내 현장에 있도록, 하나님의 계획이 내 현장에 있도록, 사단이, 사단이 속이는 모든 거짓말이 내 현장에서 완전히 무릎 꿇도록 하는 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지나서 계속 말씀이 있도록 만들어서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땅에서 아시죠? 여리고성 딱 건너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하던 나 중심의 근성 다 버렸습니다. 광야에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던 근성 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싸움에 진짜 나가는 자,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는 자로 바뀌어서, 그래서 여리고성에 하나님의 보호자가 싸우도록 딱 훈련돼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마귀 여리고성 무릎 꿇습니다. 우리가 그런 힘이 있어야 현장에 깃발을 꽂을 능력이 있습니다. 그 힘이 있어야 정말 하나님께 주신 진정한 가나안 땅 살릴 수 있습니다. 그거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하루도 그 현장에서 광야 같은 곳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광야는 메마르고 힘들고 어떨 때는 홀로 있는 것 같고 외롭기도 하고 여리고성 같이 비슷한 그런 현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광야가 사실은 여러분에게 진짜 깃발을 꽂을 능력을 일으키시는 현장입니다. 여러분에게 말씀 통해서 깊은 하나님과 만나는 현장입니다. 회막의 말씀을 듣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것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내 계획이 되고, 그리고 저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성이 되는 그 참다운 것들이 보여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릴 만한 그런 능력들이 하나둘씩 지워, 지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 광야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광야는요, 기가 막힌 응답의 현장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이 겪는 갈등, 여러분이 겪는 외로움, 여러분이 겪는 어떤 계속 막는 첩첩산중의 것들, 그거를 힘듦, 어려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새로운 창조를 만드시는, 새로운 능력을 만드시는 현장으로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새로운 능력을 지금 거기서 만들어 주십니다. 새로운 전투 능력을 만들어 주십니다.
사실은 여리고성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난 여리고 사람들 정말 당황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다시 말씀드렸듯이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은 철기 딱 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뭐 아주 좋은 군사 이런 것들 딱 해가지고 버티고 있는, 그러니까 뭐랄까 정예 군대 그런 사람들이에요. 한데 대부분 요단강을 건너오는 저쪽 사막 쪽에, 요단 건너편 쪽에 있는 광야 쪽에서 이어오는 사람들은요, 사실 오합지졸이거든요. 그 소위 말하는 오랑캐들입니다. 별로 이렇게 훈련도 안 되고 단련도 안 됐어요. 가장 좀 지독하다면 아말렉 족속 정도? 아주 지독합니다. 하지만은 그 오합지졸이에요. 그런 사람들이라 보니까 사실 여리고가 콧방귀도 안 낍니다. 외, 외국에서 오는 그, 그런 사람들. 그런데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가 어떤지 압니다. 그렇게 organize 된 잘 정예 부대로 키울 만한 물이 없어요. 정예 부대로 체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음식물이 나지를 않아요. 고기도 없고. 그러니까 다 비역하고 비실비실한 사람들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뻔히 압니다. 저기서는 제대로 된 군사 만들 수 없다 압니다. 그런데요, 웬일인걸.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을 건너고 왔는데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 먹고 왔는지, 도대체 어떻게 이 사람들 해왔는지 사람들이 눈이 반짝반짝하고 그러면 정신이 들어가지고 온 거 있지요. 그래서 마치 전쟁하듯이 전열을 딱 가다듬어가지고 포위하듯이 빙 도는 거예요. 왜 그렇게 가능합니까? 광야에서 훈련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광야에서 이 하나님께 주시는 그 회막에서 말씀, 성막에서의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 통해서 하나님 언약이 그들의 언약이 돼서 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잡아, 잡아 삼킬 기세로 건너오니까 이 여리고 사람들이 사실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지요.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그러니까 라합이 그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간담이 녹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그런 사람이 날 수가 없어요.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는 한 절대로 그런 사람이 나올 수 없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이백만이 그냥 건너오니까 놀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현장을 정복하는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금 광야 같은 현장에서 지금 여러분을 키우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이 이번 요단 만나십니다. 진짜 요단 전쟁일 수도 있고요. 참 요단이고 참 여리고성 만나십니다. 진짜 여리고성 같은 곳일 수 있고요. 여리고성을 위한 광야 같은 훈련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여러분께서 반드시 이 훈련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깃발, 그리스도의 빛이 여러분과 같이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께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응답의 기회를 반드시 주십니다. 영적으로 죽어가는 전 세계 현장, 이 현장에 필요한 것은 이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그리스도가 반드시 전달되기 때문에 여러분 실패해도 또 기회 줍니다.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 외에는 해답이 없어요. 여러분 외에는 진짜 구원받을 사람들이 거기서 해답을 못 얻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광야를 기쁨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약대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리고를 무너뜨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주역으로 여러분을 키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의 깃발, 그리스도의 해답을 꽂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땅에서 세계 복음화를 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 절대적인 계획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전을 앞으로 주실 것에 대한 계획, 절대 계획입니다. 그것을 제대로 심부름하려고 하면 지금, 지금 이 순간, 오늘 이 순간 광야의 현장이 중요합니다. 저 가나안, 저 가나안 땅에 저 여리고성이 있습니다. 여리고성과 싸우듯이 마찬가지로 광야에서 이 여리고성과 싸우듯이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예비된 응답을 언약대로 받는가? 이것이 바로 훈련이죠. 하나님께 주신 회막에서 말씀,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성막 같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 하나님과 깊은 기도, 이것 통해 가지고요, 우리가 이 현장에서 가나안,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왜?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을 수 있는 여러분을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이라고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 주신 성령의 충만함을 꼭 얻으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이 이렇습니다. 광야 같은 오늘, 그리고 광야 같은 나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최고의 응답을 찾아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영적 힘을 간직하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것 통해서 지금 나에게 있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통해서 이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하늘 보좌의 축복이, 모든 여리고성을 포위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현장에 임하실 것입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광야 같은 현장에서 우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다시 한번 말씀을 체험할 수 있는 깊은 교제를 누릴 수 있는 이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바로 성막 같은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와 깊은 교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회막 같은 시간이 되어서 하나님의 보좌가 누려지는 시간 되게 하셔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을 수 있는 능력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그리하여 오늘 나가는 현장에서 여리고성과 같은 현장을 만났을 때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깃발을, 하나님의 보좌의 깃발이 꽂히는 그런 영적 싸움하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의 여리고성에 오늘 주님께서 주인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부분에 주장하여 주셔서 응답하시고 인도하시며 모든 부분에 새로운 능력과 그리고 새로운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